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비에스에서 육십구 기이고 실무국장 맡고 있는 임세호입니다.
네, 저는 보도부 칠십 기 이혜주입니다.
제가 오늘 왜 모인 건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오늘 사연 읽고 공감하는 콘텐츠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저희 오늘 무조건 공감을 해주는 콘텐츠를 찍어볼 건데 혹시 두 분 공감 다들 잘하시나요?
저는 원래는 진짜 잘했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엠비티아이가 진짜 F가 많았었는데 가면 갈수록 약간 세상에 치여 살다 보니까 좀 T가 많아진 경향이 있어가지고 살짝 걱정이 됩니다.
음.
어떠세요?
저는 반대로 완전 T였는데 요즘에 좀 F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오늘 공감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제가 공감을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네, 저희가 총 세 개를 준비했는데요. 건국대 학우분들의 사연이고 그 사연을 읽고 각 사연마다 이제 공감을 많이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최대한 진심을 담아서 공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전 진심. 네.
그러면 첫 번째 사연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
네.
아이디 내일은 맑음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제목은 휴강 공지 보고 기분이 안 좋은 사람 나밖에 없다. 오, 뭔 얘기인지 한번 읽어볼게요.
음. 네.
사실 오늘 실화입니다. 전 통학러입니다. 사실 오늘 딱히 이유는 없고 그냥 그러고 싶어서 이 교시 수업을 자휴를 때려버렸거든요. 그런데 나머지 오후에 수업 두 개가 남아있지 뭐예요? 그래서 지하철을 타러 갔습니다. 한 시 반 수업이었는데요. 음, 지하철이 시간표보다 늦게 와서 이미 지각 위기였어요. 환승 시간표가 안 맞아서 한 번 환승을 하면 이십 분을 기다려야 했고 두 번 환승하면 아슬아슬하게 학교에 도착할 수 있었는데요. 저는 지각을 피하기 위해 결국 환승을 두 번이나 하고 마음만 졸이면서 걸어가고 있었어요. 두 번째 환승을 끝내고 간신히 세이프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수업 십 분 전에 공지가 떴어요. 교수님이 갑자기 휴강을 하신다네요. 이렇게 기분이 안 좋은 휴강 공지는 처음이었습니다. 이 수업만 아니었으면 제가 두 시간은 더 잘 수 있었는데 그걸 환승을 두 번이나 하고 학교를 다 와서 깨달았다는 게 너무 화가 났어요. 공감 부탁합니다. 라고 내일은 맑음님께서 이렇게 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통학러시잖아요.
네, 전 통학로로서 완전 공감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오.
우선 일단 자체 휴강을 하셨는데도 두 개 수업 남았다 해서 열심히 갔잖아요, 지하철 타고.
그죠.
심지어 약간 지각 위기였는데 그것도 제 탓이 아니라 지하철 시간표 때문에 지각 위기였어요.
음.
근데 환승을 지금 두 번이나 하셨잖아요, 여기 지금 작성자분께서.
맞아요, 맞아요.
그 환승을 두 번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죠.
한 번 하면 오래 앉을 수 있다.
그냥 편안하게 쭉 앉아서 갈 수 있는데 두 번이나 하면서까지 지각할까봐 달려갔는데.
그쵸. 근데 그러니까요. 갔는데 짜증나는 게 십 분 전에 공지가 난, 난 거죠. 이제 휴강한다고.
그죠, 그죠. 저였으면은 딱 이제 공지 보고 나서 아, 교수님을 살짝 원망할 것 같기도 해요. 아, 조금만 더 빨리 공지를 해주시지 하는 생각도 들 것 같고.
교수님, 네.
근데 물론 제 교수님들은 다 조-, 좋으신 것 같지만, 그리고 또 이제 마음을 졸였다고 하니까,
어. 그러니 얼마나, 얼마나 쫄리셨겠어요.
저도 제가 기숙사에 살고 있는데 이제 수업에 지각할까봐 맨날 아침에 일어나서 가는 시간이 조금 쫄리거든요.
네. 그쵸. 그러니까요. 저도 가끔 늦게 일어났는데 지하철 타야 되는데 막 그러면은 가슴 쫄리는데 엄청 열심히 왔는데도 지금 십 분 전에 공지 떠버려가지고 얼마나 속상하셨겠다.
그죠.
그죠?
아마,
<laughs> 속상하셨겠다. 아니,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여기 보면서 봐봐.
아마
속상하셨겠다 이렇게.
어, 수강하셨겠다.
어.
어, 그니까 어이구 어떡해.
그러니까 어떡해. 그러면 다음 수업은 하셨을까 그러면?
그, 그러시지 않았을까요?
하셨. 그래도 다행이시네.
그죠, 그죠.
하나 남아있어가지고 그래도 집에 안 돌아가고.
아, 근데 집까지 돌아가야 했으면 진짜 짜증났겠다.
그럼 이 정도는 괜찮다는 말인가?
물론 이것도 엄청난 짜증남이 있었겠지만, 네.
근데 사실 하나 있으면 괜찮긴 해. 난. 아니, 근데 나는 솔직히 휴강 만약에 해줬다? 뭐, 너무 좋은데? 나이스 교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제 나는 놀러 가겠지.
아니죠.
왜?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왜, 왜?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수업까지 왔는데 라는 생각이 먼저 들 것 같은데. 아, 내가 이 수업을 어떻게.
제일 좋아하실 것 같은데. <laughs> 어, 휴강, 휴강? 나이스! 이럴 것 같은데.
<laughs> 인스타 이제, 이제 그거 캡처해가지고 오늘 휴강 게이득 이러면서.
인스타에 나이스. 아, 진짜 속상하셨겠다.
그치만, 네.
그래도.
그 내일은 맑음님은 아이디와는 다르게 맑지 않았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을 것 같네요.
음, 음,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두 번째 사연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춘장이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제목은 고구마 백 개, 옆에서 보면 답답한 친구. 네, 얼마나 답답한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 친구가 너무 답답해서 사연 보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친구에게 미팅을 잡아줬는데요. 여자 쪽에서 그 친구가 마음에 든다고 했는데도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친구들끼리 다 모여서 그 친구 애프터를 성사시켜줬습니다. 계속 이게 맞나? 하는데 저희가 폰을 뺏어서 애프터 멘트를 보냈어요.
음.
그리고 애프터가 성사돼서 옷을 골라주기로 했는데 옷을 사러 가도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옷이면 안 사면 되는데 직원분이 또 추천을 해주면 거절을 못해서 그냥 사고 나서 혼자 후회하고요. 그리고 소심한 성격이 자세에 영향을 준 건진 모르겠는데 어깨도 맨날 주눅 들어 있어서 맨날 어깨 피라고 하는데 어깨도 안 펴요. 이 친구가 착하긴 한데 가끔 보면 너무 답답해서 공감받고 싶습니다. 친구야 미안해. 하지만 답답한 걸 어떡하니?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아, 그럼 진짜 춘식이님께서 되게 고구마를, 아, 춘장이에요?
춘장이에요. 춘장.
<laughs> 아, 이 고구마라 그래갖고 그 춘식이가 고구마를 좋아해서 춘식인 줄 알았.
<laughs> 네, 아,
저희 학교 교, 고양이 춘장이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 아, 답답하셨겠다.
<laughs> 네네. 네, 그쵸, 그쵸. 저기요.
<laughs> 답답하셨겠다. 되게 친구를 생각하는 마음이 많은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적당히 친한 친구면은 이렇게까지 안 해요. 진짜 좋아하는 친구니까 미팅도 잡아주고 좀 잘 되려고 좀 이렇게 챙겨주고 이렇게까지 하는 거고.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아, 근데 친구분이 좀 많이 답답하신가 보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는 이 소심한 성격이 자세에 영향을 준다 이 말도 공감이 돼요.
음, 그래서 저도 어깨 폈잖아요.
그 어깨 피라고 하는데 안 피는 이유가 뭐지?
옷을 사러 가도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옷이면 안 사면 되는데 직원분이 추천하면 거절을 못해서 그냥 호-, 사고 나서 혼자 후회한다.
이게 제 최악이잖아. 왜냐면 <laughs> 혼자 후회하고 막 혼자 막 아, 싫은 티 내면서 그 앞에서는 또 괜찮다고 해놓고선 뒤에 가가지고는 아, 싫은데 이렇게 하는 거 얼마나 답답하셨겠어요.
음, 음, 음. 그니까, 그니까.
그렇죠. 자,
만약에 제 친구가 같이 옷 사러 갔는데 직원이 추천한 옷을 그냥 거절 못해서 마지못해 샀다.
음.
그러면은 저는 진짜 왜 샀냐고 엄청 뭐라 할 것 같아요.
오, 너무한데? 이제 더 공감을 못 하겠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마음에 든다는 연락이 왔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왜 모르지?
그러니까요. 본인이 지금 네, 얼마나 이거 답답하시겠어요, 이분이. <laughs>
답-, 답답하셨겠다. <laughs>
응, 답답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약간 친구분의 마음도 살짝 조금 이해가 가긴 하는 게 나도 약간 거절 잘 못하거든.
아, 막 이렇게 친구들끼리 다 모여서 애프터 성사시켜주는 이것도 막, 막 모여가지고 집단으로 이렇게 하면은 거기서 또 주눅드는 사람이 있, 있잖아요.
그래갖고 음, 그죠, 그죠, 그죠.
그 친구분 마음이 더 이해가 되는데.
음.
그리고 어깨 피는, 그 어깨 피는 건 본인 자유, 자유죠, 솔직히.
지금 그 친구한테 공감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춘장, 춘장님한테 공감한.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 그러니까 어깨
근데 저도 진짜 이런 친구 있었으면 답답, 답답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착하긴 착한데 답답하다잖아요. 그러면은 또 답답하다고 얘기도 못해요. 그 친구한테. 왜냐면 그 친구도 또 얼마나 착해가지고 또 상처받겠어요.
음, 그지, 그지, 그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답답하다고 말도 못하고 뒤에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네, 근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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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건 제가 읽어볼게요. 아이디 나무꾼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제목, 한 달 사귄 여자친구. 제가 쓰레기인가요? 오, 약간 도파민 도는 제목인데.
음.
얼마 전에 여자친구와 한 달을 사귀고 헤어졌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계약 연애를 한 건데요. 오랜 시간 친구였던 여사친이 저에게 술을 마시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너무 당황스러웠지만 일단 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만날 때 살짝 걱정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거절을 했는데 마음을 접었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무엇보다 오랜 친구였어서 단번에 연을 끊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저를 좋아한다고 진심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거절을 했는데 갑자기 눈물을 뚝뚝 흘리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는데 한 달만 사귀어보자고. 그래도 너가 나에게 마음이 안 생기면 포기하겠다고 하더라고요. 한 번도 우는 걸 본 적이 없는데 마음이 약해지고 당황해서 한 달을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동안 당연하게도 없던 마음이 생기지 않더라고요. 마지막 날에 그대로 얘기를 했고 그 친구가 어, 마지막으로 사진을 찍자고 해서 인생 네 컷을 찍고 헤어진 뒤로 아마 다시는 못 볼 것 같기는 합니다만 친구들에게 고민 상담을 했는데 친구들은 저보고 쓰레기라고 하네요. 이게 제가 쓰레기인가요? 저도 억울해요. 유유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음. 약간 웹툰에 나올 법한 내용이네요.
아, 그니까 그니까요. 계약연애?
계약연애라는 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공감되시나요?
음, 네, 공감이 돼요. 일단 얼마나 당황스러우셨겠어요. 술을 마시고 고백을 했다는 거는 그 사람은 마음을 계속 갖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거기서 이제 일 차 당황.
네, 일 차로 당황을 했을 거예요.
그지 그지. 그래도 이제 거절했으니까 여기서 끝이겠지. 다시 이제 그냥 원래 친구로 돌아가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한번 좋아한다고 진심으로 말을 하고 또 눈물을 흘리셨대요.
그죠, 그죠. 근데 이 눈물이 진짜 당황스럽게 만든 포인트 중 하나 아니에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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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약간 남자 입장에서.
아, 잠깐만 감정이입 한번 해볼게요. 저였으면 너무 안쓰러웠을 것 같아요.
그 사람, 그 분이?
그 분이. 예, 네. 그래가지고 이분도 그렇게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서 한 달 동안 마음이 없었는데 그래도 만나보려는 마음을 먹은 거 아닐까요?
그렇죠. 이게 눈물이 약간 킬포인트인 것 같은데.
진심이고 하니까. 음, 음,
그리고 또 상대방 측에서 먼저 제안을 했잖아요. 한 달만 사귀어 보는 게 어떻겠냐.
음.
심지어 안 생기면 포기하겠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죠.
여자분이.
그죠, 그죠.
그러니까 쓰레기가 아닌 거예요, 사실은.
음, 맞지. 맞죠, 맞죠, 맞죠.
쓰레기가 아니에요, 진짜.
아, 근데 이 포인트가 너무 슬프다.
뭐요? 아,
마지막으로 사진을 찍자 해서 인생 네 컷을 찍고.
그러니까요. 근데 그렇게 제안을 해서 사진도 찍어줬으니까 쓰레기 아니죠.
음.
만약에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 찍자고 했는데, 어, 싫은데? 어, 어, 싫은데, 싫은데?
아, 싫은데.
했으면은 쓰레기지만 사진도 찍어줬고 결국엔 안 생겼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음,
이게 이 작성자분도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솔직히.
음. 만약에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요?
네, 네.
이분이었으면.
엄청 오래된 남사친이 있는데 이제 고백을 했어요. 거절했어.
음,
한 번 더 막 했는데.
저는 완전 작성자분처럼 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심으로? <laughs> 오, 오.
네. 진짜 나무꾼님처럼 할 것 같아요, 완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였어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그쵸?
음.
만약에 한 달 사귀었는데 마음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긴 할 것 같아요.
혹시라도 사귀어 보면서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지? 그치만 안타깝게도 안 생겼대요. 어, 슬퍼라. 그래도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laughs> 아니,
뭘로요? 쓰레기라고 <laughs> 하는 게 마음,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아, 쓰레기는 아니야. 쓰레기가, 쓰레기는 아니고
쓰레기까지는 아니고 한 어느 정도 약간,
반쓰레기? 아, 반의 반쓰레기?
약간 책상 위에 올려져 있는 있는데 주인은 없는 느낌?
오, 굉장히 문학적인 표현.
근데 좀 쓰레기야.
왜?
아니 근데 왜냐면 그냥 나는 애초에 하자고 한 거부터가 말, 말이 안 된다 생각해.
아, 여자가
그 마음이 없는데 이 사람은.
음, 아, 마음이 없는데 연애를 한 게 잘못이다.
응.
여지를 줬다.
그치, 여지 좋지 완전히.
아, 그런가?
눈물 나게 한 거야 이 사람을. 연을 끊고 싶지는 않아가지고 사귀었다는 것도 말이 안 되지. 완전 모순이야.
음, 음,
그럼 마음이 없는데 사귀었으면 헤어질 걸 아는데 그럼 연을 끊고 싶지 않았다는 거랑 말이 안 맞아.
음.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사연을 보낸 거다.
자, 저희 마지막 사연까지 다 읽어봤는데요. 어, 오늘 어떠셨나요?
네, 저는 세 번째 사연이 제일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계약 연애라는 것 자체가 웹툰에 나올 법한 소재여서 이런 게 현실에서 있었다는 게 살짝 놀라웠고, 그리고 친구들한테 쓰레기라고 욕을 먹으셨다고 하는 게 좀 불쌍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완전 거의 백 퍼센트 나무꾼님의 입장에 공감이 돼갖고 뭐 쓰레기 같은 짓은 하, 하나도 한 게 없다라는 생각이 없어가지고 공감이 되게 잘 됐던 것 같아요.
음.
세 개 중에 제일 잘 된 거를 뽑자면 이 마지막 사연.
음. 저는 사실 이 섭외를 받고 의아했거든요. 왜냐하면 전 T여가지고 공감 어떻게 하지 완전 걱정했는데 은근 공감 가는 내용이 없진 않아서 다행이었고요. 저는 첫 번째 사연이 가장 인상이 깊은데 같은 통학로로서 좀 지하철에 대한 <laughs> 그 짜증이 느껴져서 저도 좀 공감이 됐고 휴강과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 좀 인상 깊었어요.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진짜 다들 억울하셨을 것 같아요.
음, 답답하셨을 것 같고.
음.
음, 음, 음. 근데 저희가 진짜 진심으로 공감이 됐거든요. 됐는데
안 되는 거 같이 나온 것 같은 느낌?
그니까, 그니까요.
저는 네.
저희도 억울하다. 우리, 우리의 공감을 해줄 사람이 필요해.
그러니까.
네, 저희 지금까지 사연 읽어봤고요.
네.
네, 다음번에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오나요?
또 좋은 사연 들어오면 그럴지도 모르죠?
아, 네.
네, 임세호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